흥농TV입니다. 오늘이 2월 27일입니다. 저는 경남 함양군 함양읍에 있는 정길순 사장님 댁 딸기밭에 나와 있습니다. 사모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이 딸기가 총체적 난국이었는데 많이 깨어나고 있네요.
많이가 아니고 거의 다 회복됐어요.
예. 한 80% 이상은 됐죠?
80% 이상인 것 같아요.
예.
지금 앞전에 잎만 좀 노란 게 이제 남아있고, 요번에 손 보면 그 이파리는 없어지고 지금 새 잎 올라오는 건 다 정상적으로 다 올라오거든요.
그래서 제가 제일 처음에 촬영했을 때가 1월 15일, 그 다음이 2월 4일, 오늘이 2월 27일이거든요.
네.
그래서 지금 이제 2월 4일 날 찍고 오늘 2월 27일이니까 23일 된 거잖아요.
네.
예, 그때만 해도 많이 좋아졌는데 이제는 완전히 달라졌다.
네, 이제 완전 좋아졌어요.
거집안 정상에 가까웠다.
네.
이렇게 생각이 되시죠?
네.
그래서 올해 딸기 농사 하시면서 많은 어려움을 겪었잖아요.
네.
특히 이제 초기에 이제 이런 것 때문에. 근데 요즘에 이제 이렇게 회복이 되니까 이제 딸기 좀 나올 것 같죠?
네, 조금 한 10일 정도만 있으면 많이 나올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어떤 제 이제 흥농 4종 세트 다 쓰고 계시잖아요.
네, 다 쓰고 있어요.
어떤 제품이 가장 효과를 많이 본 것 같아요?
저는 AI 소일이 조금 효과를 많이 봤다고 봐요.
AI 소일. <laughs> 그래서 제가 이건 이제 관주시켜 드렸지 않습니까? AI 소일을.
네.
요게 이제 우리 사모님네 이 딸기밭 이 베드의 문제점이 지난번에도 설명드렸지만은 여기에 염류 집적이 많이 돼 갖고 우리가 12가지 원소를 갖고 양액을 공급하더라도 철, 칼슘, 마그네슘 이게 이동이 되지 않아 갖고 이거 지난번에 이제 묵은 이파리 아닙니까?
네.
이런 것들이 아직도 이제 묵은 잎인데 새로 나오는 잎은 이제 정상적으로 다 이제 돌아왔잖아요.
네. 네, 다 정상적으로. 네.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이 이제 이동이 안 되는 이유가 배지 내에 이제 이게 흡착이 돼 있다가 우리가 12가지 원소를 갖고 주더라도 그게 잘 안 됐던 거예요.
음. 음.
근데 이 칼슘 요 AI 소일은 이제 염류라든가 pH에 관계없이 이게 이동이 빠르기 때문에 이제 잘 돼 갖고 이렇게 회복이 된 거고요. 또 이제 제가 그 당시 원체 상황이 심각해 갖고 또 밑에 위에다가는 이제 F-100하고 요 하나로뚝을 제가 이제 엽면 살포를 주기적으로 시켰잖아요.
예.
한 10일 간격일로 해보시니까 딸기 당도도 좋고 신선도도 좋고 좋죠.
예. 예. 네. 이걸 하고 나면 잎이 지금도 조금 선명하잖아요.
네.
이걸 F-100하고 하나로뚝을 섞어서 엽면 시비를 하고 나면 그 다음날 되면 잎이 반짝반짝 빛이 나는 것 같아요.
예. 빛나죠.
네.
예, 예.
그래서 이 F-100은 이제 질소 흐름을 조절해 줘 갖고 이제 양분을 균형 있게 크게 해주고요.
음.
이 딸기 성장도 촉진시켜주고 과비대를 시켜주고요. 특히 착색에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양분의 밸런스를 맞춰서 그 역할을 하고 있고, 이 하나로뚝은 이제 살균 효과를 높여주는 이제 보조제거든요.
음.
그래서 이제 요즘에 이제 좀 있으면 신가루 발생들이 많이 되고 곰팡이가 많이 나는데, 그럴 때 우리가 이제 등록된 약재 줄 때 같이 섞어주게 되면 이제 그런 곰팡이라든가 신가루 이런 쪽에도 상당히 효과가 좋습니다.
네. 음.
그래서 병이 안 났을 때 그냥 이 두 가지만 엽면 살포해도 딸기에 이제 병도 안 나고, 또 이제 수확 후 신선도가 오래 가기 때문에 이제 날이 더우면 이제 딸기가 이제 물름 현상이 더 심해지거든요.
예, 맞아요.
그래서 이게 조직이 단단해지기 때문에 이제 물름 현상이 훨씬 덜 나타나고, 그래서 또 지난번에 제일 초창기에는 제가 이제 새토양도 이제 공급해 드렸잖아요.
예. 네.
이 새토양은 이제 뭐냐면은 70여 가지의 미량요소의 각종 미량요소, 요거를 갖다 공급을 해줘 갖고서 이제 딸기에서 부족한 이제 미량요소를 이제 공급해 주는 거거든요.
음. 음.
우리가 이제 토양 같은 데는 토양에서 완충작용을 하기 때문에 된데, 이 12가지 미량요소를 잘 맞춰주면 잘 되는데, 아까 같이 염류라든가 이런 거에 길항작용을 하게 되면 잘 이동이 안 되니까 이걸 같이 넣어주게 되면 이제 요것도 이제 뿌리에서 흡수돼 갖고 각종 이제 미네랄 흡수를 촉진시켜 주는 건데, 가장 이제 이상적인 거는 제가 이제 금년에 AI 소일을 공급해 갖고 농가들로부터 많은 호응을 얻었거든요.
음. 진짜 좋은 제품이에요.
예. 그래서 이제 요즘에 이제 관주해 줄 때는 요거 하나 갖고 500리터 타 갖고서, 우리 사모님은 원체 이제 이게 심하기 때문에 제가 이제 두 동에 하나씩 넣어줬고, 이제 저 계신 분들은 세 동 내지 네 동에 하나 넣어줘도 돼요, 이게.
예. 네.
그래서 그렇게 해주고, 또 이렇게 F-100하고 같이 섞어서 엽면 살포해줘도 굉장히 효과가 좋습니다.
아, AI 소일을 엽면 시비에도, 아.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우리 작물 뿌리에는 이 배지나 토양에 마찬가지로 이 칼슘이 이제 뿌리 끝서부터 이동이 돼야 되는데, 여기에 염류라든가 pH가 안 맞으면은 체내 이동이 잘 안 돼.
예. 예.
그러니까 이 식물은 이제 뿌리에 물관하고 체관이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물관 따라서 양분이 이동이 돼 갖고 위에 이렇게 잎이 좋으면 이제 광합성을 촉진시켜 갖고 체관일로 가면 이제 뿌리라든가 열매 이제 보내져 갖고 작물을 키워주는 역할을 하거든요. 특히 이 AI 소일이 이 토양이나 배지 속에 들어가면은 특히 토양에다 재배하시는 분들 이런 데는 이제 인하고 이제 인산이요.
네. 네.
불용성 인산 녹여주는 데 이게 굉장히 좋습니다.
아.
그래서 염하고 이런 쪽에 상당히 좋기 때문에 제가 딸기에다가 진주, 산청 쪽에 이렇게 공급을 했는데, 농가들로부터 다른 것 뿌린 것보다 가장 확실하게 효과가 온다.
네, 맞아요.
그 얘기는 뭐냐면은 기존의 칼슘하고 이 칼슘하고 좀 틀려요. 기존의 칼슘이나 철은 용해도가 낮아서 이게 흡수 이동하는데 잘 안 되는데 이건 10나노 아주 초미립자이기 때문에 양액하고 같이 들어가요.
음.
그래서 사과에다가 칼슘 비료를 줬을 때 30cm 움직이는데 한 달 정도 걸린다거든요.
음.
근데 이 딸기 같은 경우는 하루만 돼도 이 체내 이동이 다 잘 됩니다. 그래서 칼슘, 마그네슘, 철, 요게 각종 미량요소 체내 이동이 잘 되기 때문에 사장님네 이렇게 이제 원상 복구가 됐다 <laughs> 쉽게 얘기해서 예, 원상 회복이 된 거거든요.
어, 맞아요.
오늘도 제가 저쪽에 고령에 다녀왔는데 거기도 딸기 아주 형편없어요 지금. 그래서 이제 그분도 이렇게 처방을 해드리고 왔습니다. 그래서 AI 소일을 갖고서 이제 관주를 해주고 위에는 이제 F-100하고 AI 소일을 또 이제 하나로 또 이렇게 엽면 살포를 해주라 그러니까 좀 많이 회복이 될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주위 농가들이 요즘에 이제 딸기 1화방 따고 2화방을 걸쳐가면서 수량들이 안 나온다고 많이들 그러거든요.
네, 맞아요.
그래서 이런 때 이제 주게 되면 이제 화방도 커지고 이제 세력이 좋아지니까 이제 딸기도 커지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을 앞으로도 그렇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기 연동에도 저 AI 소일을 좀 넣어주거든요.
예. 예, 예.
거기는 1,000평인데 세 병 갖고 다섯 동을 나눠서 넣어주는데 이걸 넣어주고 나면 확실히 틀려지는 것 같아요.
예. 예. 예, 예.
그 꽃 2화방, 1화방을 우리가 워낙 많이 달아갖고 조금 그 했던 것도 있는데 지금 2화방, 3화방, 4화방까지 나오는 것도 있거든요.
예.
그건 보면 꽃대가 굉장히 실하게 밀고 나오거든요. 꽃도 1화방처럼 크게 나오고 확실히 좋은 것 같아요.
예. 좋죠.
네.
그래서 지금 이거는 뭐 이 고설이라든지 토경이라든지 관계없이 다 잘 됩니다. 그래서 특히 이제 날이 높을수록 온도가 높을수록 이제 칼슘, 철, 마그네슘 이동이 또 더 안 되거든요.
음.
근데 이제 이 배지에 있는 거 pH나 염류에 관계없이 이동이 잘 되니까 이제 주기적으로 요거 한 20일에 한 번 정도 관져주고 되고 위에 엽면 살포 한 10일 정도 해갖고 25말 타서 해주게 되면은 체내 이동도 잘 되고 상품성 좋아지고 아주 좋아집니다.
네. 네.
그래서 요즘에 우리 딸기 농가 여러분들 요즘에 딸기 때문에 많이 마음고생 하시는 분들이 전국적으로 다녀보면 꽤 있거든요. 그래서 마음고생 하시는 분들은 오늘 이 영상을 보시고 AI 소일을 요거 한 병 갖고 이제 하우스 이렇게 지금 5줄이나 6줄 된데 이제 300평, 그러니까 요게 250평 내게 이렇게 되죠.
안에 평수는 이게 200평, 네.
200평 정도 되면 한 4동 정도 요거 하나 갖고 관주도 되거든요. 그래서 4병 정도, 아, 저기 4동에 한 병 정도 관주를 해주시고 위에는 F-100하고 이제 하나로 뚝을 엽면 살포해 주시고 또 이제 곰팡이가 신가루가 문제된다면 이렇게 F-100하고 이제 하나로뚝하고 해주셔도 되고요.
음.
그렇게 해서 해주시면은 이제 딸기에 이제 많이 나타나는 이제 앞으로 많이 나타나는 이제 곰팡이라든가 신가루 예방도 되고 또 조직도 단단해 갖고 신선도도 좋고, 특히 FA-100은 딸기에 이제 과 비대도 시켜주지만은 착색 당도가 굉장히 좋습니다.
네, 그리고 우리가 비품을 내가 빼나 보면 그 안 좋은 건데도 한 3, 4일은 그대로 있거든요.
예. 예, 예. 그게 이제 이게 저장성이 굉장히 좋아져요.
오래 가는 것 같아요. 네, 진짜 오래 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소비지 시장에서 우리 농가들은 딸기를 수확해서 내보내면 이제 끝나는데, 실질적으로 유통이라든가 소비지 시장에서 소비자까지 가는 시간은 많이 걸리잖아요.
많이 걸려요.
그때까지 이게 신선도가 굉장히 오래 갑니다.
예.
그래서 이제 소비자들로부터 이제 많은 인기가 있고, 그래서 이제 우리 사모님네 농가들이 아주 소비자들이 먹고 전화 오는 이유가 맛이 좋으니까 찾죠. <laughs>
<laughs> 아니, 이제 아는 분들한테 주면 그 사람들이 먹어보고 당도가 높다고 사가지고 택배를 보내면 그 사람들이 다시 전화가 오니까.
예. 예, 그렇죠.
근데 저희들은 딸기는 택배를 잘 안 보내거든요. 어지간해 갖고 안 보내거든요.
그래서 오늘 저도 와서 기분이 좋습니다. 우리 사모님이 우리 집 딸기 날로 날로 달라진다고 그러니까 기분 좋고,
아, 진짜 요 밭에 들어오면 요거 한번 먹이고 딱 들어오면 딸기가 조금씩 틀려지는 게 뭘 잘 모르는 저도 이렇게 느껴지니까 이 제품이 진짜 좋다는 거를 저희는 진짜 경험을 했어요.
예. 우리 사모님이 제가 좋다고 그러는 것보다도 우리 사모님이 같이 딸기 농사를 짓고 있는 분들이 요즘에 이제 이런 작황들이 안 좋은 작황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 농가들한테 한번 말씀해 주십시오.
저희가 처음에는 잎도 이렇게 정상적으로 나왔다가 이상하게 노랗게 변해가는 과정에서 사장님이 오셨을 때, 사장님 저희 딸기가 이상해요 그랬는데 사장님이 그때는 무심코 지나가셨다가 하우스에 들어와서 보시고 이걸 AI 소일을 처방해주고 나서 우리 딸기가 진짜 이렇게 확 달라졌거든요. 그래서 저는 진짜 이 AI 소일하고 이 제품들이 좋다는 거는 내가 경험으로 느꼈기 때문에 그거는 누가 다른 분들이 전화를 해서 물어보신다 해도 저는 권장을 해드리고 싶어요.
아, 예. 하여튼 우리 사모님이 또 제가 컨설팅 한다고 이렇게 꾸준하게 해주셔갖고 고맙고요. 일단은 이제 이렇게 우리 집 딸기 이렇게 많이 달라졌으니까 또 좋고, 우리 사모님은 이제 수확을 올리니까 좋고, 이게 농사져 가면서 작물 안 되고 수확 못 올리면은 농장에 오고 싶은 마음이 없잖아요.
네. 네. 짜증나요. <laughs> 안 들어오고 싶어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농사가 달라지니까 기분도 좋고 또 수확도 많이 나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농가 여러분, 이 딸기가 상태가 안 좋다고 해갖고 그냥 포기하지 마시고 이런 제품을 이용해서 해보시면 이렇게 원상 회복이 되니까 이 영상 보시고 많은 도움이 됐으면 감사하겠습니다.